안녕하세요, 최한엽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샤론입니다.
네, 오늘은 마이녹실 제품 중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된 복합 마이녹실을 흘러내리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 실전 노하우 전격 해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샤론씨, 복합 마이녹실은 액상 제품인데요.
액상 제품이면 머리에 바르면 막 흐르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무려 30년 동안 마이녹실 제품을 사용하신 분께 이 사용 방법을 전수받아 왔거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복합 마이녹실을 바를 때는 고개를 10도 정도, 자, 얼짱각도 45도 아닙니다. 고개를 10도 정도 먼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0도가 어느 정도죠?
한번 해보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내려오세요. 다시 올라가세요. 자, 내려오세요. 네.
어려운데요, 이거?
<laughs> 그래서 복합 마이녹실을 바르실 때는 1회 사용 시 4번에서 8번 정도 눌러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복합 마이녹실을 자, 요즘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더라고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요. 고개를 살짝 10도 정도 들어주신 다음에 앞머리에 2번 정도 펌핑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정도 펌핑한 후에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살짝 살짝씩 움직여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요, 정수리 부분에 마찬가지로 2번 정도 펌핑을 해 주십니다. 2번 정도 펌핑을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고개를 좌우로 살짝씩 움직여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마 부분에도 똑같이 2번 정도 눌러서 사용해 주신 다음에 좌우로. 이때 포인트는요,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이게 빨리 고개를 움직이실 경우에는 액이 흘러내리실 수 있으니까요. 살짝 움직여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바르는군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네, 질문해 주십시오.
혹시 사용자가 머리 크기가 좀 크면 어떻게 해요?
네, 네, 네.
이게 바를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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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넘어가시죠. 네. 네, 이렇게 앞머리, 정수리, 가마 세 부분에 총 4회에서 8회 정도 나누어서 바르시면요, 복합 마이녹실을 흘러내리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흘러내리지 않게 복합 마이녹실을 사용할 수 있는 노하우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 이제 여러분도 복합 마이녹실 흘러내리지 않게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